서울경찰청은 오늘 오전부터 서부지법 폭동 사태 등과 관련해 특수건조물 침입교사 등의 혐의로 사랑제일교회와 전광훈 씨에 대한 압수수색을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전광훈 씨는 지난 이월 내란 선전과 소요교사 등의 혐의로 경찰에 고발됐습니다. 전 씨는 지난 일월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구속영장 발부를 앞두고 집회를 열어 서부지법으로 모여 구속영장을 저지하기 위해 국민 저항권을 발동해야 한다며 참가자들의 법원 침입을 선동했다는 의혹을 받습니다.
지난 일월 윤석열 전 대통령 구속영장 발부 소식에 폭도들이 대거 난입한 서울 서부지법. 노란 라이터용 기름통을 건네 법원 건물 안에 기름을 뿌리게 한 뒤 불붙인 종이를 같은 곳에 던져넣는 남성. 이른바 투블럭남, 열아홉 살 신모 씨입니다. 법원은 오늘 심 씨에게 징역 오 년을 선고했습니다. 폭동범 가운데 가장 무거운 형량입니다. 재판부는 인근 편의점에서 라이터를 구매해 방화를 시도하는 등 공공의 안녕을 해친 점에 미뤄 중형이 불가피하다고 밝혔습니다. 심 씨는 인생이 망했다며 오열하다 쓰러지기도 했습니다. 당시 폭도들이 대거 체포된 뒤에도 선동을 멈추지 않았던 남성.
윤석열 지지자면 같이 싸우라고! 이대로 가면 윤석열 대통령 바로 죽습니다.
사랑제일교회 특임전도사 윤영보 씨에게는 징역 삼 년 육 개월이 선고됐습니다. 재판부는 윤 씨가 영장을 내준 판사를 빨갱이라 지칭하며 선동하는 등 죄질이 매우 불량하다며 법관의 독립을 심각하게 침해했다고 밝혔습니다. 윤 씨가 그간 법정에서 줄곧 꺼내든 부정선거 주장에 대해선 살펴볼 필요 없이 받아들일 수 없다고 잘라 말했습니다. 법원에 침입해 칠 층 판사실 문을 부쉈던 또 다른 특임전도사 이영석 씨에겐 징역 삼 년이 내려졌습니다. 이들을 포함한 폭동범 쉰세 명과 공수처 검사 차량을 막았던 열 명 모두 유죄가 인정됐습니다. 한편 촬영을 목적으로 법원에 들어갔다가 재판에 넘겨진 정윤석 다큐멘터리 감독은 벌금 이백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재판부는 예술의 자유가 있더라도 수단의 정당성을 신중히 판단할 필요가 있다며 법원에 진입하지 않았더라도 다큐 촬영은 가능했다고 봤습니다.
예술가로서 어떤 행동을 되게 개인화시켜서 설명을 하셨는데 이 부분은 좀 사법부의 판단이 많이 아쉽습니다.
법원 폭동 관련 전체 피고인 백이십팔 명 가운데 일 심 선고를 앞두고 있는 가담자는 사십여 명입니다. 하지만 배후에서 선동했다는 의심을 받는 전광훈 씨는 반년 넘게 경찰에 나와 조사를 받은 적이 없습니다. 엠비씨 뉴스 원석진입니다.
사랑제일교회 특임전도사인 윤영보 씨가 법원 앞 시위대를 향해 소리를 지릅니다.
윤석열 지지자면 같이 싸우라고! 이대로 가면 윤석열 대통령 바로 죽습니다.
윤 씨는 폭도들이 법원에 들어갈 수 있도록 철창을 들어올리고 본인도 함께 난입했다 이 주 만에 붙잡혔습니다.
구속을 앞두고도 취재진을 향해 웃는 모습까지 보였던 윤 씨는 첫 재판에서도 당당한 듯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전도사로서 회개할 부분이 많다면서도 나라가 끝났다고 생각해 우발적으로 법원에 들어가게 됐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모든 원인은 부정선거 때문이라며 법원도 부정선거의 피해자고 부정선거 주범은 공산주의와 연결됐다는 말을 쏟아냈습니다. 아무런 근거도 없는 부정선거 주장을 반복하고 폭동을 정당화하면서 사법부가 합동수사단을 꾸려 조사해야 재판을 받을 수 있다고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역시 사랑제일교회 특임전도사로 법원 칠 층까지 난입했던 이형석 씨도 앞서 단체로 들어간 게 아니라며 혐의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폭도가 된 이들 특임전도사들과 전광훈 목사와의 관계를 계속 쫓고 있지만 정작 내란 선동 혐의 피의자인 전 목사에 대해선 아직 소환도 통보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는 사이 전광훈 목사는 보란 듯이 대놓고 폭력 시위를 부추기고 있습니다.
만약에 헌법재판소가 뭐 딴짓했다.
Invalid. We have completed this fight.
하이코 국민 저항권을 발동하여 한 칸에 날려버려.
If they try to mess up our nation,
전광훈 목사에 대한 고발장만 지금까지 열한 건 접수된 가운데 사랑제일교회 측은 재판을 받는 특임전도사들에게 전광훈 목사나 교회가 지시하거나 관여한 바가 없다고 거듭 선을 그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한솔입니다.
서울 서부지법 폭동을 이틀 앞둔 지난달 십육 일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씨가 주도하는 극우 성향의 개신교 공동체인 자유마을 소속 간부 천여 명이 모였습니다.
목사님 우리와 함께 계셔서 감사합니다.
죽을 준비 됐어요?
연단에 오른 전 씨는 모레 광화문 집회에 인파를 최대한 동원하라고 간부들을 독려하며 활동비 오만 원을 주겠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뭐 결국 두 손 들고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이틀밖에 안 남았어. 천만 명 동원하려면 여러분들이 활동비 내가 오만 원씩 줄 테니까 핸드폰으로 빨리 전파 전파해서 천 명씩 조직되어 있는 걸 데리고 나오기만 하면 되는 거야.
전 씨에 이어 마이크를 쥔 한 목사, 언론에 들키지 않도록 돈 봉투를 잘 관리하라고 당부합니다.
좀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번 주 이렇게 제출하시고 길거리 가면 또 와이티엔이 엠비씨가 또 사진 찍어요. 또, 또 돈 받는다고 또 바깥에 나가가지고 막 돈 가지고 막 하지 말고 받으면 그냥 집어넣고 그렇게 가, 가시면 돼요. 알겠죠?
본격적으로 전달하기 시작한 집회 관련 지침.
에이, 나도 다 때려치고 집에 가버려.
광화문 집회를 전쟁이라 부르며 조직적인 움직임을 강조합니다.
공지가 딱 되면은 이것이 한 몸같이 움직여 주셔야 됩니다. 그 거리를 나와주세요. 그러면 사-, 그냥 도로로 쫙 나와주시고 좌편으로 좀 채워주세요. 그러면 채워주시고 전쟁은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모종의 비밀 전략이 준비돼 있음을 암시하기도 합니다.
어떤 것은 기획을 해가지고 전략적으로 해야 될 일이 있다고 전략을 노출시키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걸 방송에서 할 수가 없잖아.
법원 앞 불법 집회와 집단 난입 등과 관련해 전광훈 추종자들이 조직적으로 동원됐을 가능성이 의심되는 대목입니다. 판사 집무실에 침입했다 구속된 사랑제일교회 특임 전도사 이형석 씨도 전광훈 사조직의 확장에 앞장섰습니다.
자유마을 조직에 있어서 탄탄하고도 절대로 어, 흐트러지지 않는 어, 주사파 애들보다 훨씬 더 어, 사랑이 넘치고 또 애국이 넘- 애정이 넘치는 그런 어, 동대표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경찰은 전광훈 씨가 지급한 활동비의 규모와 자금 성격 등에 대해 수사할 방침입니다. 또 법원 난입 사태에 전 씨의 자유마을 조직이 계획적으로 동원됐는지 여부에 대해서도 수사를 확대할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용주입니다.